명지 55평 입구욕실 아래층 DRF 변기와 하수배관 체결부위 전체 누수보수하였습니다. 네. 하수배관 소재구 여기 한국 교체, 여기 변기 체결부위 세고, 예, 수리하였고요. 예, 오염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변기 체결부위 한곳, 예, 45대 부속품 교체. 많은 물림 테스트하는데 누수 없습니다. 여기에 체결부위 두고, 여기 하수배관 체결부위 세고, 여기에 세고, 그리고 여기에 두고, 여기 한 곳, 그리고 여기에 세고, 그리고 여기에 소재구 한 곳 교체입니다. 예, 이제 전혀 물 새지 않습니다. 이렇게 천장은 뚫고 체결부 전체 누수 보수가 잘 되었습니다.